자, 오늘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언니네 가족들이 다 오잖아, 하루야. 이제 마중 나가는 거야.
응.
요즘 좀 힘이 들어서 힘 좀 내려고.
응?
공진단. 방송에서 먹고 이거 진짜 좋더라고.
응?
공진단.
<laughs> 하루 너무 좋아하잖아, 이거 뚜껑.
자, 그래서 이게 막 혀 덮고 막 다 그랬어 지금. 여기도 그렇고 황금색.
우와.
이거 녹여 먹어야 돼.
오.
씹어 먹으면 안 돼. 녹여 먹어야 돼. 오늘 내일 전부 이걸로 버티겠어. 그래. 근데 하루야, 너 몸무게가 몇이냐? 이제 한 팔을 오래 들고 있을 수가 없다.
아빠 왜 운동해요?
<laughs> 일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일. 응?
臭いって。 <laughs>
<laughs> 아, 공진단. 한약 냄새.
응.
응.
はい.
가자. 응. 가자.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지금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아, 그래. 空港に着いて。 응. 너네 눈이 오고 있네.
눈 내리면 오히려 안.
기다리고 있어요? まだかな。落ちるよ。
오빠사, 오토사. 아, 라이트. 아이, 괜찮아. 에이, 에이.
ようこそ.
만나서 기쁘다.
<laughs> 만나서 기쁘다. 만나서 반가워요, 내가.
さっき俺調べたよね。
<laughs>
만나서 기쁘다.
어, 맞아. 만나서 기쁘다. <laughs> 왜 그래?
지금 너무 오랜만에 봐서 오시사시부리 데스.
아.
형들이잖아, 형.
짜다. 안녕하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この間ぶり。 심심해.
하루 자고 차 안에서 자고 운전하고 있어 계속.
돌고 있는 거야? 뺄까봐.
<laughs> 원장님 상담실에 가겠어요. <laughs>
그다음에 나나?
네.
<laughs> 오케이. It's a nice name. 나나.
엄마 다 해야 되고.
엄마는 다 해야 되는데.
요즘에 여유가 있으면 하면 되는데 내일 하루 돌리잖아.
네. 네.
멍이나 붓기 없는 시술로 해야 된다 보니까.
어이? 너무 일찍 왔나?
誰もいない。
응? 온 가족이 다 모여서 야키토리.
肉いな。
야키니쿠. はい、ございます。オッケー、明日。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Happy birthday
やべえ、親父たち。よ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忘れちゃった。頭が痛い痛です。頭が本当痛い痛です。わかる。
でもね、俺も娘2人と
あちゃん、はい。何がいたくんだよ。
何何何何。
그걸 어떻게 합니까?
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チョキパレ、チョキパレ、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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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子供がじゃない、子供じゃないです。
キパ
あ、誕生、ありがとう。はい、ありがとう。はいはいはい。じゃあ。
50歳、どっち？
50歳。
심시와? 日本の年は48歳。
왜 인형 팔아?
태어날 때 한 살이야. 근데 갑자기 1년이 지났어. 바로. 그러니까 12월 달에 태어났어.
응.
응? 근데 1월이 됐어. 새해가 됐어. 2살이야.
아.
맛있다.
킨짱!
진짜. 이제 하루가 저렇게 되는 거야?
어. 하이 치즈.
何これ。
うま？
伸びた？すごい。湯気。熱いじゃん。
はい。こんにちは。お誕生日おめでとう。あなたお誕生日おめでとう。1歳だよ。おはようございます。
마쿤 가족네가 한국 편의점하고 한국 마트를 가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김밥도 오이시누리 한국 김. <laughs> 우마이. 막걸리가 젠부 우마이. 스낵韓国スネークうまい。
これうまい？
うまい。 샴푸? <laughs> 韓国ラーメン大丈夫？うまい。
ハルさん見えない。ハルさん。見えた。あ？見えた。うん、あげて。うわー。はるちかここにいる。
お母さん、お父さん、おじさん、おばさん。
<laughs> 逃げろ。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하루야.
はい。怖い。しばらく一緒だろ。なんだよ。
なんで。
大丈夫. 괜찮아. ちょっと待って、お母さん。
遊ばない人。
おー。
ラストプレゼント。 아, 하루야.
하루야.
어머니, 아버지, 응? 삼촌한테 지금 선물 주는데.
와, 一粒入ってる。
一つ、一つ、一つ。 아.
うん。舐める飴みたいな。
녹여서 먹어야 돼.
あ、溶かしながら食べてください。
はい。
見たい。
아, 김밥 안 돼요. 이게.
おー、金。
하루에 몇 개가 아니라 힘들 때 먹는 거야.
하루에 10개 먹어도 돼?
두 개가 한 개야.
아, 몇 살부터 먹을 수 있는 거야?
몇 살부터?
何歳から食べれる？
大人ね。子供の味じゃないって。
子供ダメ。子供ダメダメダメ。
ハルさんにあげて。
어?
ハルさん。
ハルさんダメ。お母さん、キャンディー一緒。
匂い嗅いで。
食べるとこ
あ、いい匂い。
うまいですか、ま
はい。キャンディーキャンディーキャンディー。
どう？
うまい。
うまい？
もう匂いだけで元気だ。
달라고. 이제 아버지 거 없어졌어.
아, 아버지 거.
어, 모두 먹어서.
김밥 지금 냄새가 좋은 거야.
김밥이 힘이 난다고?
김밥이 힘이 나면 안 되지.
안 돼.
먹고 온 가족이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顎出てる、顎出てる。
この色もいっぱい転がってるもん。
빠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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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찌.
あ、これこれ。
はい。그렇지.
うん、これ欲しかった。
아, かわいいです。 여기 있네. <laughs> 아, 할머니한테 가봐.
하루どうぞ。
になって。あ、いい。あー、俺もやりたい。あー、あー、あー、あー、あー、あー、あー、に、に、に、に。
しまる、また。
ありがと
<laughs> マー君、バイ。
バイ。
はい。
バイバイ。
バイバイ。ケンちゃん、バイバイ。お母さん、また会いましょう。ああ、早く早く。はい、またね、またね。はい、はい、はい、はい。来週。
バイバイ。
面白いです。
あ、行った行った。前進んで。
バイバイ。
じゃあね。
はい、じゃあね、じゃあね。はい、バイバイ。